오늘 영상은 미스터트롯 화제의 주인공 정동원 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동원 군은 이천칠 년 삼월 십구일 생으로 경상남도 하동군에서 태어났으며 현재 나이 열네 살입니다. 프로필 확인 결과 키는 백오십이 센티미터였고 미스터트롯을 촬영하면서 사 센티미터 더 자랐다고 하였습니다. 학력으로는 올해 하동 진교초등학교를 졸업하였고 중학교에 입학하게 됩니다. 지금부터 어린 시절 어떻게 해서 가수의 꿈을 꾸게 되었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동원 군은 세 살 때 부모님께서 이혼하게 되었고 아버지가 부산에서 작은 사업을 하시게 되면서 할아버지 밑에서 자라게 되었습니다. 어린 나이에 마음의 상처가 컸는지 마음을 닫고 사람을 기피하게 되었는데 그런 정동원 군이 다시 사람들 앞에 서게 된 계기는 할아버지와 트로트 때문이었습니다. 트로트를 좋아하는 할아버지를 따라 정동원 군은 흥얼거리면서 잘 따라 불렀고 그 모습에 할아버지는 드럼과 색소폰을 사주고 연습실까지 만들어 주었습니다. 엄청난 연습벌레였던 정동원 군은 드럼이 세 번이나 부서져서 바꿔야 했고 색소폰을 너무 많이 불어 입술에 피가 흥건했는데도 휴지를 물고 입에서 떼지 않았을 만큼 엄청난 열정이 있는 소년입니다. 그래서 할아버지께서는 동원이가 음악을 하면서 세상의 마음을 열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정동원 군이 유명해지게 된 계기는 이천십팔 년 전국 노래자랑 함양군 편에 출연해 보릿고개를 불러 우수상을 차지하게 되면서 유명세를 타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천십구 년 유월 할아버지께서 폐암 말기를 선고받게 되었고 할아버지 항암 치료가 시작되면서 정동원 군 아버지께서 부산에서 하던 일을 모두 접고 하동으로 돌아오게 되어 십 년 만에 아버지와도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칠월 정동원 군은 에스비에스 영재발굴단 트로트 아이돌 편에 출연하게 되고 촬영 당시 할아버지 폐암 소식을 아버지에게 듣게 됩니다. 할아버지는 손주들 앞날을 걱정하고 있고 정동원 군은 아픈 할아버지를 위해 공연 마지막 곡을 남겨두고 직접 쓴 편지를 낭독합니다. 그리고 인터뷰에서 정동원 군에게 할아버지는 심장 같은 존재라고 하였습니다. 십일월 케이비에스 인간극장 출연 당시에도 일억짜리 주사 맞으면 할아버지 암이 다 낫는데요. 꼭 할아버지 낫게 해드리고 싶어요 라고 무대에 서는 이유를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미스터트롯 출연을 한 정동원 군은 할아버지 애창곡인 보릿고개를 부르게 되고 열네 살인 나이에 곡 해석과 감성 전달로 원곡자인 진성씨 눈에서 눈물이 계속 흐르게 할 정도로 원곡자를 감동시키는 엄청난 무대를 연출하였습니다. 그리고 출연하게 된 계기가 할아버지에게 티비 나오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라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올해 일월 중순 미스터트롯 삼 차 본선 준비 중 할아버지께서 돌아가시게 되었고 돌아가신 할아버지가 걱정하신다고 울음도 찾는 정동원 군은 누가 보아도 생각이 깊고 할아버지 밑에서 너무나 바르게 자란 소년입니다. 앞으로가 너무 기대되는 정동원 군은 훌륭한 가수가 될 것이며 지금처럼 좋은 노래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정동원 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